네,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폐암 사기 이건주 참고인의 저절한 말씀을 듣고 가슴 아팠습니다.
네.
어, 그 장관님, 어, 키트루다 약이 폐암 환자에게 면역 항암제로 사용하면은 효과가 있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증명이 되었나요?
예, <clears throat> 지금 어느 정도는 실효성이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실효성이 있고 의학적으로 증명이 됐다면 하늘에 별은 못 따다 주더라도 이거는 이, 이거 비급여를 급여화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에, 월급이 많은 사람은 좀 수임이 많기 때문에 건강보험료를 좀 나시 냅니다. 재산이 많은 사람은 또 잘 살기 때문에 또 건강보험을 많이 냅니다. 그분들이 꼭 아파서 많이 내는 거 아니잖아요. 예. 내가 낸 건강보험으로 내가 안 아프더라도 아픈 사람을 잘 치료해 달라고 내는 것이고, 만약에 내가 아팠을 때 제대로 치료를 또 받기 위해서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약이 있는데도 써보지도 못하고 가족이, 가족을 하늘나라로 보내야 된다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국가 책임이에요. 예, 조금 덜 아픈 사람은 의료보험 혜택을 좀 덜 받아도 어, 괜찮지만은 이렇게 그 약이 비싸서 비싸서 써보지도 못하고 약이 있는데도 써보지도 못하고 세상을 떠나야 된다는 그 안타까움은 정말 어, 해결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깊이 예, 이 말씀은 새겨 듣고 어, 비교, 비급여를 급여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올해 유월에 예, 서울의 한 병원은 의료비 부당 청구를 해서 업무정지 처분을 받았는데요. 그 병원은 소위 돈이 되는 건강보험 일반 환자는 계속 진료를 하고 정, 예, 그리고 정부 지원을 받는 의료급여 환자들은 예, 병원, 병원이 업무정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원실과 언론에서 강하게 지적하니까 복지부가 업무정지를 과, 과징금 처분으로 다행히도 바꿔주셔서 의료급여 환자가 정, 정상 진료를 받게 됐습니다. 장관님, 제가 다른 병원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가를 확인을 봤는데요. 열네 곳이나 더 있었습니다. 요양병원이 다섯 곳으로 가장 많았고요. 종합병원도 있고 또 약국도 있었습니다.
어, 환자들이 병원을 갔는데 돈 있는 사람은, 돈 있는 일반 환자는 다 치료를 하는데 의료급여 환자만 진료가 안 된다고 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정말 가슴 아프지 않았을까요? 장관님 그렇게 생각 안 드십니까?
예.
가슴 아팠겠죠.
그럼요. 예.
예, 내가, 내가 없어서 예, 의료급여 환자다. 예, 그런데 예, 나를 진료를 안 해준다 했을 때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죽고 싶은 심정이었겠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의료급여와 건강보험이 또 지금 보면은 다른 법과 또 다른 부서예요. 예, 다른 법과 다른 부서입니다. 이제 그런데 보통 사람들 그건 잘 몰라요. 저희들은 알지만은 환자들이 그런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잘못은 의료기관이 저질렀는데 피해는 힘없는 의료급여 환자들이 예, 제대로 진료를 못 받으면 되겠습니까? 그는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건 약자를 더 보호해야 할 사회 정의에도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복지부가 예, 의료급여 이제와 또 건강보험 처분을 이제 어, 일치시키도록 그렇게 관리하겠다고 말씀을 당일에 어, 해 주셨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구체적인 기준도 없어요. 그리고 명확한 법적 근거도 없어요. 그렇다면 담당자가 바뀌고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정부가 먼저 제도적으로 이런 형태가 또 그 뭐야 나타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 개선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장관님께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이 점하고 어 아까 어 폐암 환자 어 이건주 그 폐암 사기 환자 예, 당신은 어 그게 외에다. 그래도 어떤 혜택을 받아서 그 약을 투입을 해봤는갑죠. 그런데 지금 수많은 폐암 환자들이 이 키트루다 약을 투입을 하면 나설 수도 있는데 돈이 없어서 비급여이기 때문에 예, 약을 쓰지도 못하고 예, 정말 하늘만 쳐다보고 한탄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예, 장관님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어떤 보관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 아까 그 어, 참고인 말씀하신 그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좀 정확하게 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서 지적하셨던 키트루다주는 이미 보험급여가 되고 있습니다.
키트루다가요?
예, 보험급여가 되고 있고 다만 이 차 약제로 쓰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보다 훨씬 싼 가격의 약을 먼저 투입하고 그게 효과가 없다는 것이 증명이 되면은 이 차 약제로서 키트루다주를 복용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을 뿐이지 보험급여는 되어 있습니다. 그걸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시간이 장관님, 제가 그 죄송합니다.
그리고 네,
마이크 꺼져볼까 싶어서. 예, 이 차 약제로 쓰고 있다 그랬는데 이 일 차 다른 약을 써서 다른 약을 써서 어, 이 차 약제로 쓰고 있다 그랬는데 만약에 의사 선생님께서 일 차 약제 다른 것을 쓴 것보다는 이 차 약제를 바로 투입시키는 것이 이 환자를 나서는데 더 효과적이라고 했을 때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이 약을 먼저 쓰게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암 환자들은 면역력이 떨어지잖아요. 일 차 약을 먼저 그 사람한테 맞지 않는 약을 먼저 써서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또 다른 약을 썼을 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그런 것도 어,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건 좀 동의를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비용 효과 문제를 저희들이 검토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의사들이 어, 일 차 약보다 이 차 약을 바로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면은 그걸 쓰게 하는 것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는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의사 판단에다 맡겨야지 반드시 다른 약을 먼저 써보고 이 차 약으로 투입을 시키게 규제를 한다면 그것은 의사 그 판단에 너무 어, 그 우리 복지부에서 권한 남용을 하지 않느냐 그런 어,
근데 이제 워낙 비용이 커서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예, 예, 비용이 크더라도 그 판단에 맡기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건 뭐 저희들이 예, 관련 전문가들하고 같이 한번 다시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그 의료급여 관련해서 참 저도 그 작년에 이렇게 했고 참 놀랐던 것인데, 거의 대부분 의료기관들은 업무 정지와 과징금이 어느 걸 이제 저희들이 부과하면은 무수하냐면은 대부분은 업무 정지를 두려워합니다. 과징금을 받으려고 그러죠. 그런데 의료급여에 대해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그걸 왜 그런가 봤더니 의료급여 환자는 별로 수익이 안 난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 자기들이 부정한 일을 저지르고도 의료급여로 인해서 징벌을 하려고 그러면 업무 정지를 달라고 그럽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인데, 그래서 저희들은 그거를 현실에 맞지 않다 그래서 지금 과징금을 다 부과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걸 좀 더 어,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의원님이 염려하신 것처럼 과장이 바뀌면 이게 바뀌지 않겠느냐, 그러지는, 그러지는 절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저희들이 전 부처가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법이 바뀔 때까지 계속 지킬 것이지만 가능한 빨리 법을 고쳐서 과징금과 업무 정지 중에서 그 업무 기관이, 의료기관이 더 벌이 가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명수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